예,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삼십일 절부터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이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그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잠시 동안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떠나갈 시간이 다 됐다. 하나님께 영광을 받았고 이제는 내가 어 얘기했던 그동안 유대인들에게도 얘기했고 제자들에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떠날 때가 다 됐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떠나시면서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아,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이제 뭐 사실 마지막 유언과 똑같은 말씀이죠. 어떤 말씀입니까? 서로 뭘 하라고요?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어, 서로, 서로 사랑하라. 이것은 이제 유언과 같이 남기시는 말씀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유언과 같은 말씀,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요, 사실은 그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은 처음에 그 모세가 받았던 열 가지의 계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열 가지의 계명을 두 가지로 딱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 되고 또 하나는 어디를 향한 것이 됩니까? 인간, 사람을 향한 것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계명부터 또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관하여, 그리고 또 오 계명부터 육, 십 계명까지는 또 사람에 관한, 어, 얘기가 되기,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열 가지의 계명을 또 사람들이 무수하게 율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많은 것들로 이렇게 구분하게 되는 육백 가지가 넘는 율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율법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자기 이제 유대인들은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 모든 율법들과 선지자의 그 명령들, 강령들이라고 얘기하는 그 가르침들을 예수님께서는 생전에 예수님께서 계실 때에 그것을 몇 가지로 딱 나눠버리십니까? 두 가지로 요약을 하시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와 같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에는 열 가지의 계명이든 주님께서 줄여 줄여 주셨던 두 가지의 계명이든 그것은 결국에는 무엇으로 귀결되어집니까? 사랑이라는 말로 귀결되어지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계명 자체가 사랑입니다. 그러니까는 모든 계명의 가장 중요한 중심 주제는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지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이렇게 얘기하신단 말이에요. 새 계명. 그러면 여러분 뭔가 새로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닙니까, 그죠? 자, 어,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어, 정부에서 맨날 이래요. 그러면 새로운 정책에 굉장히 기대감을 갖습니까, 안 갖습니까? 갖게 되잖아요. 그런데 새 정책이 옛날 거랑 똑같은 재탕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재탕이라고 한다면 어, 또 옛날 거 또 나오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새롭습니까? 안 새롭습니까? 와, 이거 진짜 새롭네. 정말 이거 놀라운, 어, 주님의 계명이네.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네. 이러시겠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이거 맨날 듣던 얘기인데 그러시겠습니까? 예. 맨날 듣던 얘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이라는 주제만큼 진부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모든 게 사랑이잖아요. 모든 게. 여러분들 뭐 드라마를 보거나 뭐 영화를 보거나 우리의 삶의 모든 인생들을 이렇게 돌아보면 사랑 얘기 빼놓으면 얘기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건 남녀 간의 사랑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형제 자매 간의 사랑도 이야기할 수 있고, 뭐 자녀에 관한 사랑, 부모에 관한 사랑, 심지어는 도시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죠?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예전에 우리 일제강점기 시대 때에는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거는 나라를 누구 목숨처럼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제 목숨처럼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그 목숨도 버릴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무엇인가를 사랑해요. 여러분들 어, 그, 뭐 또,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물건을 사랑하기도 합니다. 그죠? 그 물건 사랑해서 그거에 뭐 취미를 생활을 붙여서 그거를 계속 수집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어떤 사람들은요, 저같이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먹는 거 사랑합니다. 그죠? 안 그럴 수, 그렇잖아요. 그죠? 모든 게 사랑이에요. 주제 자체가 사랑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랑이 새롭습니까? 안 새롭습니까? 안 새로워요. 그런데 주님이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새 계명을 너에게 주는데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모든 사람들이 서로 해야 할 것은 뭐, 뭐라는 겁니까? 사랑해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로 다를 바 없는 사랑이라는 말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한 가지 다른 게 있습니다. 한 가지 다른 게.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예수님이 여러분 오늘 삼십사 절의 말씀에서 분명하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요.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것에 전제가 붙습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 그러면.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사랑했던 것과는 다른 사랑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도대체 새로운 사랑이란 어떤 사랑이어야 하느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의 사랑의 근거가 되어지고 예수님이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의 사랑의 기준이 되어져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이 사랑하신 그 사랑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십자가 사랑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준 사랑이죠. 그러니까 주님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지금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그러니까 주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지금 십자가를 짊어지며 너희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너희의 사랑의 근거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베드로가 딱 나섭니다. 왜요? 누구를 제일 사랑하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제일 사랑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베드로가 단, 단, 이게 말씀합니다, 말합니다. 예수님께. 예수님, 왜 나는 예수님 따라가는 곳, 가는 곳 있는 곳에 못 갑니까? 아, 예수님, 내가 정말로 죽기까지, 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늘 내 목숨까지 드려 주님을 사랑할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목숨을 버려도 주님 가는 곳에 따라가겠습니다. 이 말은 주님, 내 목숨 따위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 내가 사랑하는데 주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내 목숨도 버리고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말은 내가 주님을 얼마큼 사랑한다. 내 목숨 버리면서까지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주님이 사랑하는 그 사랑에 내가 이미 그렇게 사랑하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거기에 대해서 매몰차게 말씀하시죠. 네가 올 수 없다. 그런데 한 가지, 네가 지금 나를 사랑한다고 얘기하는데 뭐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그죠? 이건 뭐 거짓말이 아니라 너한테 반드시 일어날 일인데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여러분, 어, 베드로는 진짜 부인하게 됩니까? 안, 안 하게 됩니까? 부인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 지, 자기가 호언장담한 것처럼 내 목숨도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 목숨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그 말은 전부 다, 다 어, 그 실패로 돌아가는 말, 헛된 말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로 자기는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목숨을 버리면서 사랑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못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베드로는, 왜 베드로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었던 그 사랑을 하지 못했을까? 왜 그러면 예수님은 못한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으셨을까? 왜 예수님은 너가 실패할 거다, 나를 배신할 것이다, 내가, 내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고 배신할 것이다라는 그 뼈아픈 말씀을 왜 하실 수밖에 없으셨을까? 생각해보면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어, 그 보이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한다, 사랑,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를 사랑하라는 말은 방금 말씀드릴 때에 십자가의 사랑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세족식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또 예수님이 제자들을 지금까지 끊임없이 사랑해 주셨던 수많은 사랑은 무엇을 보여주시기 위한 사랑이었을까요? 십자가를 가기 위한 사랑이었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세족식은 세족식도 사랑이지만 끝까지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보여준 사랑의 모습이지만 세족식의 사랑의 모습은 십자가의 사랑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족식의 사랑은 무슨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한 본보기였습니까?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한 본보기였지 세족식 자체가 십자가 사랑은 아니잖아요. 거기에 십자가 사랑이 녹아져 있는 것이지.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사랑이 없었다면 사실 세족식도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맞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이 십자가 사랑이 없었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그건 다 거짓말이 되는 사랑이 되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 자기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겠다고 말씀하신 말씀도 거짓말이 되는 것이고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겠다. 이 말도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뭐가 없으면? 십자가가 없으면.
그러니까 지금 십자가가 없으면 모든 것들이 거짓말이 되어지는데 주님은 지금 십자가를 졌습니까? 아직 안 지셨습니까? 시간상. 아직 안 지셨잖아요. 그러니까 주님도 아직 안 지신 십자가, 그 자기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아, 난 주님 정말 내 죽음을 들여서까지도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갈 거예요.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 사랑을 경험하지 않으면. 왜냐하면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거니까 십자가를 경험하지 않으면 결코 사랑이 온전해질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도 없고 이웃도 사랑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무슨 사랑이 경험되어지지 않으면, 십자가 사랑이 경험되어지지 않으면, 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지 않으면 우리의 사랑도 모두가 다 헛된 것이 되고 마는 것이죠. 호언장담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 깨져버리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요한복음의 맨 마지막 장에 우리가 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 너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 또 부인할 거, 이런 얘기 안 하시잖아요. 왜 안 하실까요? 이미 주님이 뭘 경험하셨습니까? 십자가를 경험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신 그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이 살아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경험한 누가? 베드로가, 제자들이, 우리가 누구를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도 사랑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웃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아니면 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냐 하면 왜 없을까요? 우리 사랑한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잖아요. 왜 없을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십자가가 아니면 회복될 수 없습니다. 믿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죄악으로 인하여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조차 없기 때문이에요. 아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도 부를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죄인인데 어떻게 하나님과 한 자리에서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습니까? 죄인이. 그 죄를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로 인하여 양자가 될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할 수 있는 것은 십자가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십자가의 은혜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것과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결코 사랑할 수 없는 사랑이기 때문에 십자가가 아니면 사랑은 온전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해지지 못한다면 이웃 사랑하는 것도 안 되는 것이고요. 이웃 사랑을 한다고 아무리 우리가 한다고 한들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은 모두가 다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 것과 같이 똑같이 그런 수포로 돌아가는 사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너를 언제나 늘 언제나 점검해야 하고 늘 언제나 머물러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십자가 사랑이 있는 자리. 십자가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늘 머물러 있지 않으면, 그곳에서부터 우리의 삶이 출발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말도 거짓이 될 뿐이고요. 이웃을 사랑한다 그 말도 거짓이 될 뿐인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그 어려움을 당할까요? 한국교회만큼 여러분 세상을 향해 퍼주는 기관이나 우리 나라에서 본다면 그런 단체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객관적으로 생각해 봐도 한국교회만큼 세상을 향해 퍼주는 데가 어디 있어요? 나라도 못하는 일들을 하잖아요, 한국교회가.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만큼 사랑을 퍼주면 세상으로부터 한국교회가 인정을 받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아, 그만큼 해주는데? 아니, 더, 그렇잖아요. 그만큼 하면 그 정도쯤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아니, 오히려 해놓고도 뭐, 어떻게 해요? 욕을 먹어요. 해놓고도 말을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 원인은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럴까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온전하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까요? 더 많이 해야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백만 원 할 거 천만 원 하고 천만 원 할 거 일억 하고 일억 할 거 십억 하고 십억 할 거 백억 하고 그래야 세상이 인정을 할까요? 아니에요. 안 해요. 그렇다고 해서 안 해요. 예를 들어서 큰 대형 교회들이 뭐, 뭐 우리나라 제일 큰 교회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아니겠어요? 순복음교회가 천억을 내놔도 뭐 내놔도 여러분들 눈 깜짝 안 해요. 세상 사람들. 여러분들 이만희가 지금 얼마를 내놨습니까, 여러분? 얼마 내놨죠? 대구 그, 그, 사, 그 사, 사건 때문에? 신천지 때문에? 천억인가요?
예? 얼마를 내놨어요? 백오십억인가요? 예, 백 얼마나 내놨잖아요. 천억은 제가 방금 아까 전에 그냥 얘기 드린 거죠. 백억, 백억인가 얼마 내놨잖아요. 그것도 까먹었네요. 그러면 세상이 와, 백억 내놨네 그랬습니까, 여러분? 니들 그 돈 필요 없어 그랬죠? 그걸 보시면 딱 알아요. 그러면 결국 왜 한국교회가 그렇게 인정을 못 받았느냐? 뭐 우리가, 우리가 인정하긴 싫어도요, 한국교회가 하나님 사랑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 하나님 사랑, 십자가 사랑이 다 죽어져 있으니 아무리 이웃을 사랑한다고 해도 그거는 일종의, 죄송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려 너무 매몰차게 얘기하나요? 퍼포먼스에 불과한 거죠. 행사에 불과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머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될 자리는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나를 위해서 온몸을 희생하신 그 십자가의 그 사랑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출발점이 되는 것. 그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니겠어요? 나는 죽고 누구는 살고 예수님은 살고. 그러니까 내가, 사, 내가 사는 방법은 십자가에서 나는 죽는 자리가 내가 사는 방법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의 방식은 십자가의 삶입니다. 믿습니까? 힘겹고 어려워도 그게 좀 진부해 보여도 아, 또 십자가야, 또 사랑이야, 또 예수님이야. 여러분, 그게 진부하다면 우리 예수 믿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닌 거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 우리가 키우면서 자녀들 사랑하시잖아요. 자녀들 걱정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그럼 왜 합니까 우리가? 자녀들 사랑하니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자녀들은 그걸 이해합니까 못합니까? 아, 또 잔소리래요. 또 잔소리. 그러면 또 엄마가 아빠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사랑하니까 그렇지. 그죠? 사랑이 진부하죠. 그래서 사랑만이 진실이에요. 십자가의 사랑만이 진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머무시고 그 자리에서 출발하시고 그 자리에서 삶을 결정하시는 그 십자가의 자리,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